지로야. 아, 안녕 여러분. 서울에 다녀왔습니다. 오! 오! 최근 들어서 잠을 정말 잘 못 자서 오늘은 정말 푹 자고 싶은데. 너 그 상태로 나를 물잖아? 그럼 나 큰일 나는 거야. 네가 돈 줄 거야? 아니잖아. 너 왜 이렇게 귀엽니? 어머! 강호동! 짜잔. 키티랑 몬치치랑 콜라보 해가지고 몬치치에다가 키티 머리띠를 한 건 귀여운데 키티가 몬치치가 된 거는 정말 못... 그리고 서울을 올라갈 때 이걸 썼거든요. 너무 유용하게 잘 썼어요. 일단 폭삭 속았수다 틀어야겠다. 그걸 보고 다들 운다면서요? 진짜. 육화가 슬프다고 해가지고 육 화까지 봤는데 저는 이하 삼아서 그냥 일 화부터 육 화까지가 다 너무 슬퍼가지고. 아, 근데 네 시가 되어버렸어요. <laughs> 앰플은
웰라쥬 리얼 히알루론.
열 통째 진짜 쓰고 있는 거의 이제 정착 바이오더마 립밤이에요. 잠옷을 갈아입어야겠어요. 아, 이제 다섯 시라 가지고 정말 정말 자야 돼. 근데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인다. 이렇게 두 개가 택배가 왔는데 녹지 않는 맥세이프 오이에스 뜯어볼게요. 맥세이프 되는 휴대폰들은 이렇게 붙일 수 있고요. 이거는 뭘까? 아, 선. <gasps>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여운데? 정리줄도 오이에스 끈으로 되어 있는데 엥, 선 완전 부드러워. 뭐야? 맥세이프가 아니, 아니더라도 C타입 충전이 가능하고요. 일단 이렇게 선 정리해놓고 내일 제가 서울에 올라가야 돼가지고 마침 또 충전기가 필요했거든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오이에스까지. 어? 초코 냄새가 나네. 음. 미니덕트에서 이제 해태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온 오이에스 맥세이프형 이제 배터리, 보조 배터리고요. 잘 먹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상인의 아!
올라오면은 사랑이 이루어진대. 근데 왜 나 아직 혼자야?
그러니까 그 벚꽃이 이제 왔다가 다시 진 거죠. 또 잡으셔야 돼.
그, 그 아저씨도 찾아 헤맬 바에.
정말 똥말.
정말 똥말.
똘망?
똘망. 정말 똘망. 정말 똘망. 그러면 제가 정말 똘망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똘망. 절망 똘망.
절망. 아니, <laughs>
정말 똘망. 절망. 절망. 정말 똘망.
정말.
정말 똘망.
정말. 이거 안 된다니까.
그러면 쌤이 먼저 해봐요. 내가 먼저? 네. 페널티 드릴게요. 먼저 하세요.
아, 나 감자 시켜준다고? 감자, 감자.
감자가 뭐예요?
둘 다 당황해서. 깍두기는 알죠?
깍두기랑 감자는 달라요, 근데?
같아요.
정말 똘망.
정...
아이고.
자, 이제 알았다.
알았다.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절망.
정말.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정말. 정말 똘망. 정말 똘망.
오. 음. <laughs> 정말 똘망. 정말 똘망.
한다.
Let it go.
Let's go. 아니에요. Let it go.
제가 먼저 할래요. 정말.
야. 뭘 하겠다는 거야?
아, 잠시만. 우와, 진짜 시골 사람 같아. <laughs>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내려간다. 일어나!
아, 진짜 빨라.
오, 사기. 얘 눈 하트. 토끼. 어, 토끼. 어. 한 번. 아, 잠시만요. 이거 허벅지 아파요. 아, 허벅지 너무 아파.
올려주세요.
괜찮아요. 제가 쌤 버리고 갈게요. <laughs> 앞을 보고 가셔야죠, 쌤. 아니, 앞이 이렇게나 밝아요. 끝.
네. 이거 보람이 폰? 네. 우와, 짱 커. 안녕히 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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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겠다. 저희 뭘 먹으러 왔죠? 보람. 갑니다. 어? 너무 맛있죠? 오늘 몇 판? <laughs> 찜질방 먹고 싶다.
음. 방금 눈 마주쳤는데 오늘이었어요?
약간 가마 할아범 같지 않아요?
아니요. 전 남친은 전 한 명, 쌤은 두 명.
아니요. 저는 많아요. <laughs> 첫 남친이 인피니트라 가지고 성종.
성종?
네, 저는 성종 좋아해요.
진짜 의외다. 그거 해줘요. 카카카카와이. 카카카와. 다시 다시 시작. 카카카와이.
에스엠은 프로마인드 수업을 들어요. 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않을까.
카카카카와이. 끊을게요.